14절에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4절에서 19절 말씀. 예, 우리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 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예, 지난번까지 우리 여섯 번째 나팔 심판까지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일곱 번째 나팔 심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나온 여섯 나팔들은 이 지상에 임하는 재앙들을 알리는 그런 나팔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일곱 번째 나팔은 천상의 찬양을 지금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의 핵심이 바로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15절 말씀을 읽어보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대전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통치가 더 이상 이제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완전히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것으로 나라가 통치가 전환이 되었습니다. 물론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기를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거짓 통치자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세상을 어지럽히는 일을 해왔었습니다. 때가 이르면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런 거짓 통치자의 세상을 어지럽히는 일을 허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세상의 통치는 이제 그런 통치자로부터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통치로 완전히 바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더럽히며 멸망으로 이끌어왔던 그 세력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합당한 심판을 이제 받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그래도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악의 통치 가운데서도 신실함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던 하나님의 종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빛나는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대전환의 때가 마침내 이르렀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우리에게는 그 일은 아직도 멀고 먼 미래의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환상의 세계에서는 벌써 그 일이 이미 도달한 일, 현재 일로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의 간격은 실질적으로 매우 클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간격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미래의 일을 마치 오늘의 일처럼 이렇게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특징이요, 요한계시록의 힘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바른 종말론적 관점을 갖추고 우리 앞에 놓인 삶의 과정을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런 점들에 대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깊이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나팔 심판은 몇 가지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앞에 여섯 나팔 심판들과는 달리 땅에 재앙들 내리는 여섯 번째 심판들과는 달리 천상의 찬양을 소개하고 있다는 점이 아주 색다른 것입니다. 더구나 다섯째 나팔부터는 세 번의 화가 예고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두 번의 화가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은 세 번째 화가 될 차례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천상의 찬양이 소개되고 있으니까 다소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과연 그러면 이것이 천상의 찬양이 화인 것입니까? 아니라면 무엇이 천상의 세 번째 화라는 것입니까? 이렇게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천상의 찬양의 노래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찬양의 핵심은 하나님의 최종적 또 불가역적 심판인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땅을 망하게 한 자들에게 멸망의 심판을 내릴 때가 마침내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의 구체적인 양상을 소개하지 않을 뿐이지 그 심판이 다시는 돌이킬 기회가 없는 최종적 심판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특이한 점은 또 우리 하나님의 칭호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게 되면 24 장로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속에서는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항상 삼중 호칭이 자주 등장한 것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예를 들면 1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을 이제도 계시고 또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 8절에도 보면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 4절에는 현재, 과거, 미래, 4장 8절에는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현재하고 과거가 순서가 바뀌고 있기는 하지만 미래의 측면, 곧 장차 오실 이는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은 실수입니까? 아니면 계속 쓰기가 번거로우니까 그만 미래 부분은 생략해 버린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찬양의 시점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은 역사의 모든 과정이 다 종료된 시점에서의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료된 이 시점에서, 모든 과정이 다 종료된 이 시점에서는 장차 오실 이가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지는 의미는 매우 큰 것입니다. 그래서 오즈번이라는 사람이 이 점을 이렇게 포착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중대한 전환점 가운데 하나는 삼중 공식이 더 이상 미래, 즉 장차 오실 리가 없는 공식으로 바뀌는 때다 했습니다. 이렇게 미래, 장차 오실 리가 없는 공식으로 바뀌는 때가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 가운데 하나라고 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시간의 구도에 따라 하나님을 생각할 필요가 없는 시점에 이렇게 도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서는 이제 영원한 현재로 항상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천상의 찬양은 바로 그 시점에서요.
그 시점에서의 찬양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미래를 앞당겨 노래하도록 이렇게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또 하나의 특이점을 생각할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사의 시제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찬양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하는 이 되어의 동사는 이 현재처럼 보이지만 단순 과거 시제입니다. 따라서 그 구절을 좀 더 정확하게 옮기게 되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가 아니고 되어가 아니고 되었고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이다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에 이어서 24 장로들의 화답 찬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동사는 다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해서 큰 권능을 잡으시고도 역시 단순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왕노릇 하시도다, 이것도 하시도다도 단순 과거로 통치했다, 왕노릇 했다, 이렇게 과거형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살려서 좀 더 이 부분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 전능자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분, 우리가 당신께 감사하옵는데 이는 당신께 당신의 큰 능력을 잡으셨고 또 왕노릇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상의 존재들이 왜 또 이처럼 과거 시제의 형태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우리는 또 이 찬양의 시점을 고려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찬양은 역시 마찬가지로 역사의 모든 과정들이 종료된 그 종말의 상황에서 부르는 찬양인 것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찬양의 시점에 있어서 역사를 이제 뒤로 되돌아볼 때 부각되는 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왕권이요 하나님의 통치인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심한 역병이 그동안 돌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특히 믿는 자들을 많이 핍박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혼란의 과정들을 통과할 때는 정말 절망밖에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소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순간도 그분의 큰 권능을 내려놓으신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분이 왕노릇하지 않는 순간은 한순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말의 시점에 서서 우리가 이 사실을 상기해 볼 때 우리는 천상의 존재들처럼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역사의 대전환점에 이렇게 마침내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제는 역사의 대전환점 종말에 이르면 더 이상 혼란과 악의 통치는 이제 허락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이 그의 왕권을 확고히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의와 화평의 통치를 이제는 영원히 펼쳐 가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를 이 시점 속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는 종말론적 관점인 것입니다. 이 종말론적 관점이야말로 우리 성도의 지향점이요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관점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의 삶을 보다 건강하게, 보다 바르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잘못된 종말을 퍼뜨리는 종말론 열병과는 그 성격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옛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있었던 것을 2020년 작년 2월 20일에 KBS 다큐인사이트 프로에서 휴거 그들이 사라진 날이라는 제목의 특집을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난 1992년에 있었던 다미 선교의 시한부 종말론 강풍을 재구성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주된 관점은 기독교가 당시 한국 사회 속에서 그야말로 최정점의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다미 선교회가 보여진 비정상적인 종말론 때문에 종말이라는 강풍으로 인해서 급전지가 기독교가 이제 신뢰를 잃고 추락의 가도를 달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미 선교의 시한부 종말론은 한국교회 쇠퇴의 변곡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1992년 10월 28일 밤 12시에 휴거가 일어나리라고 그토록 믿었던 그 흰옷 입은 사람들이 허탈과 실망과 자괴감에 빠져 얼굴을 가리고 어둠 속으로 몸을 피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2%는 과연 그들이 어디로 갔을까 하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종말론이 어디로 갔을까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다미선교회가 했던 것과 같은 계시록 해석이라든지 종말론 해석을 아직도 청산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왜곡된 종말론의 가장 부정적인 병폐는 바로 종말론 자체를 거부 내지는 오히려 무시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말론은 그냥 위험한 것이고 우리를 광적으로 몰아가기 쉽고 또 어렵고 기괴하다는 잘못된 인식이 심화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그 후로 이 주제를 여간해서 다루지 않게 되고 차츰 성도들의 관심에서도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종말론 실종이 일어난 것입니다. 종말론 실종이 바로 가장 큰 피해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종말 의식을 한순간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처럼 마지막 종말의 관점에 내가 서서 지금 나의 삶을 오히려 거꾸로 돌아보는 일을 자주 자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현실에 매몰되는 그런 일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침 지금 주어지는 이 상황이 전부이고 영원한 것인 양 생각하는 병적인 현실 지상주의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31절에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종말론적 관점이 바르게 작용할 때 우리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을 절대하지 않게 되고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들을 어떻게 주님의 뜻대로 잘 활용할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른 종말론적 관점은 우리로 하여금 더 자유롭고 더 건설적인 방식으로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이제 땅을 또 망하게 한 자들의 심판과 주의 종들에게 주는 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 장로들의 천상의 찬양은 이렇게 특별한 한 시점을 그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18절에 나오는 때인 것입니다. 18절의 구성은 일단 이방인의 분노와 하나님의 진노를 대비시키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분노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대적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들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는 음녀 바벨론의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에 땅의 왕들이 동참하여 성도들의 피에 취하는 일 속에서 잘 예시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습니다. 여기서도 그것이 왔다라는 단순 과거 시제의 동사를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이 그것도 역시 종말의 시점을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 한국역과는 달리 원문에서는 하나님의 진노와 때가 바로 연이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를 위해서는 별도의 동사를 사용하지 않고 그것이 왔다 동사가 그대로 연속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왔고 또한 그때가 왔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역사의 마지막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한 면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거두시는 때인 것입니다. 이 양면을 오즈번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교차 대조 구조의 짝으로 잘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18절을 A, B, B-A로 이렇게 구분해보면 제일 위에 A는 죽은 자를 심판하며 제일 마지막에는 A-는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또 제일 마지막에 A-는 땅을 망하게 하는 멸망이라면 중간에 B와 B-는 종 선지자에게 상 주시며 그 다음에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이렇게 교차 대조 구조의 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교차 구조 속에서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하고 땅을 망하게 하는 멸망 부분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간에 부분 하나님의 상을 받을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구분은 20장의 크고 흰 보좌 앞에서의 최후 심판의 장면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 대한 상의 언급은 22장 계시록 22장 12절에 나타납니다. 나의 상이라 부르는 예수님의 상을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땅을 망하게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라는 표현하고 유사한 문구가 19장 2절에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 이 표현 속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장 18절에 διαπούτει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19장 2절에는 그냥 πουτεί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 두 단어의 의미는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두 단어가 다 같이 망하게 하다와 더럽게 하다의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바로 땅을 더럽게 하는 자들로 이걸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거꾸로 땅을 더럽게 한 자들은 땅을 망하게 한 자들로 바꾸어 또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읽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은 동일한 것입니다. 땅을 더럽게 한 자들, 땅을 망하게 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와 그 권세, 그리고 거기에 속한 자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들인 선지자들과 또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상은 승리자들에게 주는 것과는 달리 삭시라는 이 보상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보상을 받을 만한 근거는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위를 눈여겨보시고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정말 받을 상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상으로 부르시고 있습니다만 우리에게는 철저히 은혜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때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천상의 찬양은 바로 그때가 왔다는 이 과거 시제의 찬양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아직도 멀고 먼 미래의 영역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천상의 존재들과 같이 마침내 그때가 왔다라고 그렇게 노래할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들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때 부를 찬송을 오늘 앞당겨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종말의 신앙으로 무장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정말 이 찬송은 엄청나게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의 삶을, 우리의 현재의 삶을 미래의 그 약속에 맞춰서 바꾸어 나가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말의 비전이야말로 오늘의 우리의 현실을 바꾸어 놓는 변혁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는 종말의 찬양을 오늘 앞당겨 부르는 하나님의 종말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종말 노래를 반드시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빗나간 종말론 때문에 이 노래를 그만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살아왔습니다. 이제 그리고 힘차게 이 노래를 부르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 우리를 정말 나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를 세상 앞에 무릎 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또 그것이 우리를 우리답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관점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우리는 잃어버린 노래를 회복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미래를 우리의 미래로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갈수록 삐뚤어지고 왜곡되어가는 이 땅의 현실을 바꾸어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종말의 노래를 잃어버리면 세상은 정말 캄캄한 암흑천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이렇게 종말의 노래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발을 맞춰 갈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우리 한국교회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을 위하여 그런 교회를 서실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와 하나님과 함께 발맞추지 않는 교회 같지 않는 교회는 반드시 버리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존재 이유를 잃어버린 촛대를 하나님께서 아끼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쳐부를 종말의 노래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힘차게 우리가 그 종말의 노래를 부르며 어둠의 세상을 밝힐 하늘의 큰 군대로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 세 번째 화가 하나님의 천상의 노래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갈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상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아버지여 거짓 통치자들이 아버지여 우리를 괴롭히고 어렵게 했지만 아버지여 마지막 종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때 부를 노래를 지금 당겨서 부르며 아버지여 강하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36장입니다. 주 예수.